Fx가 있는데 뭐 범위를 나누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잡았다 생각하시면요. 오케이? 아무리 봐도 마이너스라고 해서 요거 그래프만 대충 그려볼게. 그래프만 대충 그렸다 치면은 이런 느낌일 거야. 마이너스 1하고 1이라는 점에서요. 마이너스 1일 때 0이라서 2가 나오죠? 한 칸, 두 칸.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이게 사이일 때는 1 빼기 1에서 2 나올 거거든요. 대충 그래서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마이너스 붙이면은 네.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GX는 하나 있어요. GX가 여기 약간 불편하다. 이게 돼 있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 맞지? 그러면 저희는 약간 마음에서 우러나는 느낌을 잡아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되시겠죠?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할 겁니다. 보시면은 약간 이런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렸다 생각하면은 봐봐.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a 나오지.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연속을 해야 붙어요. 그 다음에 1 넣었을 때 여기 1 넣었을 때 붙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팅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내가 관점한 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a를 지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1을 넣었다 치면은 1, 1하고 1, 마이너스 a를 약간 이렇게 지나가는 이야기가 될 거야. 근데 정확한 위치는 나도 몰라요, 지금 상황은. 모르지만 확실한 건 있어요. 얘하고 얘가 뭐다? 원점 대칭이라는 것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맞을 것 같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가지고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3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그치? 그 다음에 니은에서 보시면은 a가 1보다 작다. 왜 a가 1보다 작냐면요. 여기 기준이 0, 1 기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변하는 상황이거든요. 1보다 작다고 치면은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돼요? 음수죠. 얘는 양수로 변해요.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gx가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대충 이렇게 대칭되는 점을 가지게 될 거고, 되시겠죠? 여기서부터 직선이에요. 뭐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 이거 yx 선이랑만 좀 이상하니까 약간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약간 가파르게 되어 있고, 맞지? 아까 1보다 작다 했지? 그럼 음수죠. 오케이. 그리고 y는 x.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된 형태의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뭐냐? 역함수 존재한다는 건 너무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맞지? 근데 만약에 이제 뭐냐면요. 이게 그 아까 1보다 지금 작은 상황이었잖아. 1보다 큰 상황에서 하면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거든요. 1보다 큰 상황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이렇게 원점을 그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형태 그래프예요. 완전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니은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A가 지금 뭐라 되냐면요. A가 양수일 때 상황을 고려하시래. 양수라고 했어요. 근데 양수인 상황에서는 이게 케이스가 분명히 두 개가 나눠진다는 느낌이 하나 있어. 맞지? 그래서 일단은 니은은 참이니까 니은은 참이니까 체크만 해놓고요. 디귿을 좀 더 디테일하게 따집시다. 나는 1을 기준으로 바뀐다는 걸 이해를 했으니까 디귿에서 이제 따지고 싶은 게 이거예요. 0보다 크고 A가 1보다 작은 케이스 하나 할 거고요. A가 1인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A가 0, 1인 것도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A가 1인 거 한번 따져보시고, 그 다음에 A가 1보다 큰 경우 이렇게 따져놓고 이제 뭘 이야기할 거냐? 디귿에서 이야기되는 거는 F 안에 G에다가 K를 넣었더니 얘가 2를 만족시키는 K의 최대래요. 최대값이 A 플러스 1이다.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나 봐. 아시겠지? 그러면 봐봐. F에 뭔가를 넣어서 얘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맞지? 이걸 넣어서 2가 나왔다 치려면은 GK랑 보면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GK라고 하는 값은 1번 이상에 있어야 돼요. 맞지? 여기까지 세팅이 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내가 최대값을 논의를 하고 싶잖아. 최대값을 논의를 하고 싶으니까 얘부터 보자. A가 1보다 큰 거부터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여기까지 되시겠어? 그래서 A가 1보다 크면은 이런 상황이겠네요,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아까 1보다 크니까 분명히 양수점을 이렇게 잡히게 될 거고, 여기가 양수점을 잡히게 돼서, 그렇지? 근데 생각을 해봐. 뭐냐 싶냐면요. 이렇게 선이 막 이런 식으로 꺼져나갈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우리는 무슨 생각하냐 하셔야 되면요. 1보다 크다고 했죠. 그러면은 얘가 일단 확실하게 양수가 되는 건 맞아. 그래서 커져나가는 이야기가 될 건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그 a 플러스 1의 값이 과연 무엇일까라는 관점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범위가 얘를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요거죠? 가장 커야 돼요. 그러니까 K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이 가장 크게 되는 걸 세팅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봐도 여기는 증가 부분이니까 1 되는 부분이 여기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위에 있을 수도 있어. 아마 이게 A가 2보다 클 때부터 위로 갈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껐다 쳤을 때 만난 여기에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거기 점이 어디죠? 저식에다가 1 넣어야 되잖아요. A 플러스 1이죠. 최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이. 되시겠죠? 그럼 간단하게 이거 나오겠네요. 끝. 그래서 다 맞는데?